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이에게 읽어준 그림책이 너무 그림과 어떤 내용에서 제가 감동을 받아서 그 그림에 나오는 한 장면을 똑같이 그리진 않았고요. 제 나름대로 조금 변형을 해서 따라 그려보았습니다. 어린아이들에게 죽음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? Cry Heart, But Never Break 라는 원 제목은 이런데요. 이 그림책에서는 죽음이 이렇게 형상화가 돼서 검은 옷을 입은 이렇게 사람으로 나옵니다. 그리고 아이들이 그 검은 옷을 입은 사람과 이렇게 마주하게 되는데요. 그 아이들을 아주 아껴주고 사랑했던 할머니를 이 죽음이 데리고 가면서 이 아이들에게 마지막으로 해주는 말이에요. 울어도 돼. 그리고 또 상처받고 힘들지라도 그래도 무너지지는 마. 라는 게 이 그림책의 제목입니다. 그리고 그러면서 이제 할머니를 데리고 가게 되죠. 아이들은 굉장히 슬펐겠죠. 그런데 이 책에서 마지막에 보면 창밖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바람을 맞으면서 돌아가신 할머니가 이렇게 아이들의 마음속에 이렇게 그려지는 그런 장면을 이제 이 책에서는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. 다 여러분들도 주변에 그리움으로 남아있는 사람들이 있으실 거예요. 특히 인간이라면 한번 태어났다가 또 죽음이라는 끝이 있는데요. 그리움이 있을 때 어떻게 하시나요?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창밖을 이렇게 바라보거나 또 어떤 넘실거리는 바다를 바라본다거나 또 남겨진 물건들을 바라보거나 또 사진을 보거나 그러시죠. 이렇게 창밖을 바라보면서 그 창문 틈으로 들어오는 그 바람에서 할머니의 이런 손 터치를 느끼는 겁니다. 할머니를 추억하며 그 바람을 통해 이렇게 위로받는 거죠.
이 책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만 있다면 굉장히 감동받으실 것 같아요. 그림도 너무 예쁘고요. 되게 간결하게 그렸지만 되게 포인트 있게 되게 잘 설명이 되었어요. 내용도 굉장히 좀 심오하지만 어떻게 죽음이 무엇인지를 이 작가의 시선으로 아이들에게 잘 전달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책 내용에는 어떤 마을이 나오는데 그 마을에 한 마을에는 조이 해서 이제 기쁨의 마을이고요. 또 한쪽 마을은 슬픔의 마을입니다. 근데 슬픔의 마을에 사는 사람과 남자와 기쁨의 나라에 사는 여자가 사랑에 빠져서 둘은 절대로 떨어질 수 없고 둘은 영원히 함께하기로 하면서 결혼을 하게 돼요. 그러니까 우리 삶에는 슬픔도 있고 또 행복도 있다. 떨어질 수가 없다. 슬픔 더하기 행복은 삶이다. 슬픔과 행복이 늘 함께하는 것, 그것이 삶이라는 걸 아이들에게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? 그래서 이 그림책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어떤 삶에 대해서 설명해 주기에 참 적절한 책이다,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네, 이게 한국에도 번역이 돼서 출판이 되면 참 좋겠다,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제가 굉장히 감명 깊었던 책이어서 이렇게 한번 그려보았습니다. 제가 책 안의 내용을 다 보여드리긴 좀 어렵고요. 제가 책 표지, 이렇게 하나 한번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건강하시고요. <laughs> 건강 중요하죠. 네, 건강하시고요. 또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